새벽부터 운전 연습을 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일 년 반 전에, 일 년 반 동안 독서, 하던 독서 모임을 그만두고 이제는 늦게까지 자려고 했는데 운전을 좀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거서, 될 것 같아서 지금 출근 전에 운전 연습을 하려고 새벽에, 아이고, 나왔습니다. 아휴.
이 차는
네, 일단 운전 연습을 좀 하러 갈게요. 이게 집에 누구 운전하는 사람이 한 명은 더 있어야지 신랑만 운전해가지고는 안 되겠더라고. 신랑이 아프니까 운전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다시 연수를 받으러 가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설명 다 끝나신 건가요?
아니, 멀었어요.
이제 시작인가요?
네.
네. 지금은 여섯 시 십팔 분이네요.
듣지를 않네요.
아니요, 들어요. 말해요.
기본 자세가 틀렸어요.
<laughs> 듣고 있...
그래서 운전은 남편이 가르쳐주는 거 아니거든요. 말 안 들어요.
그렇지. 지금 어쩔 수 없잖아요, 사정이. 그냥 해요.
자, 주차하겠습니다. 아, 여기다가 주차를 하겠습니다.
네.
아, 주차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세우겠습니다.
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주소 이렇게 방향대로 돌아갑니다.
네.
항상 P를 놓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는 또 하나 알아야 될 거야.
응.
차문을 열면 이 P, 이 표시 있지. 이 표시를 끄지 않는 이상 차가 왔어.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당신이 키를 갖고 있어. 어, 나. 음, 자, 넣었지?
응. 응.
그러면 차에 가면 여기를 잡으면 문이 열려.
응. 응.
이렇게 잡, 잡아봐. 그렇지. 땅, 땅, 그러면 열리는 거야. 열리는 거 다 열린 거야.
응, 응, 응.
그치? 타면 돼.
응.
닫히는 건 여기, 여기.
응.
요거 닫혀. 여기, 여기, 요거.
오.
알았어요?
네.
응. 자, 이제 다 시작. 다 탑니다.
잠깐만요.
그렇지. 올라탑니다. 자, 천천히 갑니다.
응.
악셀에다 거의 안 밟습니다.
네.
자, 저기 버스인 데서 우회 좌회전합니다.
그냥 여기서 말고 좀 더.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하면 깜빡이를 넣어야죠.
아, 왜? 썼어. 자, 주차 연습을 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지금은 안 돼요. 더 연습해야 돼요.
지금 밥. 아, 또 오늘 여기까지, 네.
아, 그만하고 싶어요?
여기까지. 집중력 떨어져.
콩나물국밥집 안 열었는데요.
몇 시까지 하는데요? 자, 이제 운전, 운전 연습 오늘 아침에 세수만 하고 나왔더니 얼굴이 막 영망, 엉망했네. 세수도 안 하고 나왔대. 어쨌든 운전 연습 마치고 이제 진짜 아침밥을 먹으러 가볼게. 갑니다. 전주 콩나물 비빔밥.
먹으러 왔어요.
오.
어, 다리 아파.
나 그냥 콩나물국밥 먹어. 어, 오늘 저녁에 <clears throat> 맥주라도 한잔 할까?
음, 좋아.
안 죽어. 어제 제육 많이 안 먹었겠지, 희진이?
음.
알겠습니다. 이 시간에 밥.
다 먹었습니다. 뿅. 밥 먹고 시장을 보러 왔습니다.
열무는 없어요? 지금도 하네.
사장님 열무 있어요? 열무.
열무 있어요?
열무, 열무. 아, 네. 저희는 열무를 사야 되는데 열무가 없네요. 사장님 열무 있어요?
네. 어디가 있어요?
어, 있어요? 오. 열무가 있답니다, 지금.
여기 있네.
오, 열무가 있네.
있네. 이거, 이거 하나 사면 돼.
어.
이거, 얼- 아우, 너무 많은데, 이거. 그만해. 근데 이거, 이거 한 박스 얼마에 물어봐.
열무 한 박스에 얼마예요? 다섯 단? 삼천 원.
만 오천 원. 한 단. 아니, 너무 많다. 세 단만 하자.
음.
젊으면 조금 하고 노인은 안 돼.
짠. 오늘도 트런을 갑니다. 오, 오늘 갑바가 되게 좋아 보이네, 이렇게 보니까. 어쨌든 오늘도 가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운전을 해서 가볼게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학 잘 보냈어요, 박준호 씨?
안녕하세요.
방학 잘 보냈냐고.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방학도 없이 지낸 거 아니에요? 계속 뛴 거 아니에요?
아침부터 나오시려고 수고하셨는데. 애경 언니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영상이에요, 영상. 네. 두 분 잘 안 나오고. 짠, 저희 이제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얼굴 단단히 붙이고 가야지. 이제 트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보니까 이제 앞에서 뛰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요. 끝까지. 그분들은 먼저 앞으로 나오세요.
걸으셔도 되고 뛰셔도 되니까요. 안전하게 잘 해가지고 시후 편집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조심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laughs> 난 안 가는 것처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십 킬로미터 미만은 하이킹, 오십 킬로미터.
잘 다, 화이팅!
파이팅!
이제 오르막 시작입니다. 여기가 편백나무 숲이에요. 이게 땀이 너무 나니까 이게 제가 자꾸 너덜대서 불편을 띄어버렸어요. 시야를 자꾸 가려서 계속 이렇게 저희는 오르막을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 혼자 뛰는 분도 계시네요. 와, 오르막 좋네요.
자, 더, 더, 더.
빨리, 여기가 선발대인가요?
예, 예.
아, 오.
처음이야, 처음. 아, 형님 또 자존심 있어서 계속 간 거야.
아, 어, 끝까지 안 돼요.
아, 다섯 명 따라갔거든.
아,
아니, 여기에서 누구 운전 동진형님인가?
굉장히
그치? 아, 동진형 멀리서 온 거지?
잠깐 쉬었다가 이제 또. 아, 이제 백몬산은 갑니다.
아니면 무작위로 계속 걸어가든가 좀 더.
어, 어, 들어왔어요.
빨간 불 들어오셨 봤어요?
십 초 가고 있어요.
봤어요?
어, 이십 초 넘어갔어요.
아, 네.
와, 아, 다 여유들이.
수박 생각하면서 열심히 뛰어왔어.
바람이 안 부네.
계곡을 간다. 아, 여기가 진관사 입구네, 진관사 입구.
저 아래 계곡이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계곡을, 여기 진관사 입구 쪽 이런 계곡이 있네요.
어, 계곡을 내려가는구나.
네, 여기 계곡, 계곡이 있어요. 오, 이런 데가 있네.
어디 여기 내려가려고 온 거 아닌가?
다들 와서 막 맛있는 거 먹고 막 텐트 치고 노시네요, 여기. 우리 저렇게 장비빨이 엄청 좋네. 저 바로 아래가 계곡이에요, 계곡. 오, 여기 마실길 구간이네요. 와, 여기 식당이 있네. 여긴 또 한적하네. 어, 우리 여기 저번에 거기 했던 데다. 오. 와.
야,
와, 대박. 이런 데가 있네.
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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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지금 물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렇게. 아우.
핸드폰 놓고 빨리 와.
네, 잠깐만요.
개인이 하나씩 써요. 개인이 하나씩 써야 돼요.
너무 시원해요. 완전 좋아. 저렇게 맥주도. <laughs> 엄청 시원하다, 여기.
금방 말라.
됐어.
야, 장님아, 핸드폰 방수 다 된대.
언니가, 언니가 개구장이었네. <laughs> 개구장. 감사합니다.
이리 와.
아, 여기 엄청.
아, 안 할게, 안 할게. 거기 빨리 담고, 빨리 담고. 안 할게.
아유, 아, 여기 엄청 좋네. 아, 저렇게 맥주, 맥주 마시면 엄청 시원하겠는데, 아, 마실 수가 없으니 아쉽네.
아, 언니 운전해야 되니까.
어, 어.
막혀요, 이것도.
물놀이 다 하고 이제 신랑이, 신랑이 마중에 와서 집에 가고 있어요. 이제 집에 가서 나들이를 가려고요.
핸드폰 딱 옆에서 삐딱하게 말고 팔까지 약간 전체적으로 보이면.
카페에 왔어요.
헤이리 마을.
헤이리 마을 카페 운전 연습 삼아 여기 카페에 왔습니다.
짠. 저기 내려봐.
스타벅스 또 올렸다며?
여기 있다.
여기도 있네.
응.
일본 지출 이천 원 하는 거야, 근데. 싸진 않네. 이거 근데 들어.
오빠 올려. 이거 꽂아야 돼. 카드.